오늘의 말씀은 온 땅에요 여우밖에 제가. 참... 이가워 심히. 대에 이르리로다. 여녕 여와가 즐거운 상품을 부르지어다. 어, 기쁨으로 여와를 챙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옆에 나가지어다. 여와가 우리 하나는 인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거신이요, 우리는 그의 거신이, 거신이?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낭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성함으로 그의 문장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laughs> 어. 그의 이름을. 응. 이르시는 냥이라 감라하으로 증명하며 그 이름을 축하지성하므로 축하지요 하므